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마음속 작은 이야기와 원불교 교화 현장의 다양한 울림을 전해드리는 원불교 종합소식 매거진 원 시간입니다.
오늘도 매거진원에는 다양한 원불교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생생한 교화 현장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유월의 넷째 주 매거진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원불교 중앙봉공회가 사십 주년을 맞아 백 년의 비전을 수립하기 위한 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생세요.
원광대학교 숭산기념관 삼 층 대법당에서 열린 기념학술대회에서는 봉공의 의미 재정립이란 주제로 학술 연구 결과를 발표하고 기조 강연과 주제 발표를 통해 향후 봉공회의 발전 과제와 전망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유일한 행동은 유아봉공이요. 유일한 성과는 이론세계 건설이라고. 일심으로 비옵나이다.
오예원 중앙봉공회 회장은 개회사에서 우리가 깨닫고 실천하는 봉공이라는 단어와 그 의미를 세계에 알려나갈 책임이 있다고 말하며 이번 학술대회의 의미를 설명했습니다.
공주에서도 오셨고 경기도에서도 오셨고 서울에서도 오셨고 많이 이렇게 참석을 이제 이 세기를 열어가면서 우리가 세계를 향해서 나아가는 봉공회가 되기 위해서는 소태산 대종사님께서 사 대 교리의 사 대 강령의 한 축으로 내세우신 의미가 과연 어디에 있었을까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깨닫고, 그리고 세계를 향해서 우리 원불교 봉공회는 이런 것이다 하는 것을 확실하게 알고 세계를 향해서 나가야 할 때이다 하는 생각에서 우리가 그 의미를 한번 재정립을 해보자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유형진 공익복지부장은 교단 이 세기 봉공회는 준비하는 봉공인, 속 깊게 공부하는 봉공인으로 더욱 거듭나길 기도한다고 축사했습니다.
어, 날씨도 무더운데 여러분들 학술대회에 와주셔서 먼저 감사 인사를. 그래서 오늘 이 학술대회는 우리 스승님들의 경륜을 명확히 채받고 봉공의 이론적 틀을 좀 더 확고하게 확립하고 원불교의 이 세기 나아갈 방향을 계획하는 그러한 소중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새로운 비전 달성을 위해서 우리 봉공인들은 준비하는 봉공인, 그리고 실행이 아름다운 봉공인, 속 깊은 공부를 하는 그러한 공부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진 기조 강연에서 심도정 교무는 원불교 삼 대 사업의 균형 발전을 위한 과제를 설명하며 교화, 교육, 자선이 더해진 교단 역사를 짚어 제도와 정책을 전환하자고 제언했습니다.
원불교 백 년 역사에서 이처럼 무아봉공을 가지고 집중. 원불교가 한국 사 대 종교 반열에 진입하게 된 것은 교화, 교육, 자선 삼 대 사업의 균형 발전이 결정적인 요소가 되지 않는가 싶습니다. 원불교 삼 대 사업은 교화사업의 삼 대 이념으로서 원불교 교화의 새 장을 여는 디딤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역시 기조 강연을 펼친 이인광 교무는 원불교 봉공회 발전 십 개년 계획을 설명하며 봉공의 인식을 새롭게 하고 스승님의 경륜을 이해함으로써 봉공에 대한 인식을 전환하고 세계에 봉공하는 봉공회가 되자고 주장했습니다.
아, 제가 맡은 부분은 원불교 봉공회 발전 십 개를 중심으로 어, 연구를 했고요. 어, 어떻게 저희가 연구를 진행해야 될지 막막하다가 대산종사님의 그 재위 삼십삼 년 기간 동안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후원기관. 그래서 대산종사님께서는 이 어, 원기 오십 년대는요, 어, 남한강 사건이 일어납니다. 교단이 너무 가난할 때예요. 아무것도 없었던 때에 어, 그 반백년 기념대회 하셔야 된다고 하고, 그때 정말 가난할 때 병원 만들어야 된다고 하십니다. 정말 가난할 때에 훈련원 만들어야 한다고, 땅 사야 된다고 하시고요. 아무것도 없을 때 그 재원들을 누가 하셨냐면 여기 계시는 교도님들, 봉공회 회원들이 하셨더라고요. 그 작업을 해내셔가지고 지금 기반이 생긴 겁니다. 지금 이 기반이 바로 스승님의 경륜으로 이루어진 회상임을 우리가 알아야겠다. 그래서 새 시대라는 인식을 하고 새 종교의 면모가 우리한테 달렸구나라는 자부심을 꼭 가져야겠다. 그래서 교단의 미래가 사 대 봉공회에 있구나.
주제 발표에서는 원광대학교 장진수 교수가 무아봉공의 교리적 위상이라는 주제로 무아봉공의 교리적 의미를 서술하며 세계 속에서 공도를 이루는 길이 무아봉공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기본 의미는 경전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경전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면은 앞부분은 바로 이제 무아의 기본적인 성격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무아봉공은 사 대 강령 중에서 가장 끝에 있는 조항이고, 그런 점에서 원불교 교의의 결론 중의 결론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걸 좀 더 확대시켜 보면은 원불교 신앙은 처처불상 사상불공으로 귀결되고 원불교 수행은 무시선 무처선으로 귀결된다고 된다고 했을 때 결국에는 봉공, 봉공이라는 것은 이러한 불공도 수행도 다 봉공으로 귀결돼서 맞춰질 수밖에 없다.
박윤철 교수는 불법연구회 시대와 무아봉공에 대해 발표하며 원불교가 추구하는 새로운 신앙 공동체 건설운동이 좁은 의미의 교화에 국한돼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 공동체에서 이제 무슨 일들이 일어나느냐, 육십구 쪽을 한번 보시죠. 잘 아시다시피 교화에는 넓은 의미의 교화도 있을 수 있고 좁은 의미의 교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넓은 의미의 교화란 교조이신 소태산 대종사님이 추구하고자 했던 후천개벽의 이상사회를 이 땅에 건설하는데 대종사님의 가르침이 실제 현실에서 실현되도록 이바지하는 것이 넓은 의미의 교화, 교화일 것입니다. 이제 좁은 의미라면 이제 교도님들을 모으고 교당에 나오고 하는 게 또 좁은 의미의 교당이라고 하겠죠. 여기서 저희가 어, 새롭게 주목해야 되는 것은 원불교가 지향하는 새로운 신앙공동체 건설운동이 좁은 의미의 교화 차원에 국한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봉공활동은 과연 무엇을 지향하는 운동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단언한다면 그것은 원불교가 본래 가지고 있는 이 천지공심의 정신을 널리 대중화하기 위한 교화 방안의 하나로서 무아봉공이라고 하는 것이 등장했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오세영 교수는 원불교 사회복지의 사상적 기반으로서의 무아봉공을 주제로 자원봉사와 무아봉공의 사상은 기본적으로 인간 존중과 인간 평등, 사회적 연대성의 이념을 전제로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분의 이제 그 실생활에 관한 이야기가.
소외계층의 문제를 곧 우리 자신의 문제라고 받아들이고 모두가 함께 해결하는 것이 사회적 연대성인데, 인간이 인간으로서 살아가고자 한다면 사회를 구성하는 일원으로서의 당연한 연대의식을 자각해야 됩니다. 그러한 자각과 함께 인간이 자발적으로 그리고 적극적으로 살아가고자 할 때 거기서 자원봉사와 무아봉공의 실천이 생겨나는 것이다.
그리고 원불교 중앙봉공회 강명권 교무는 중앙봉공회 사십 년사의 회고와 향후 과제라는 주제로 원불교 봉공활동의 정책 변화와 인력 보강, 훈련과 교육의 필요성 등 여덟 가지의 현실적 과제를 제안했습니다.
이 문화에서 내가 어떤 일을 하든지 집안일을 하게 됩니다.
이제 시대적인 변화에 따라서 봉공회가 준비해야 할 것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 어, 이제 재정적인 문제도 그렇지만 어, 정책적인 변화가 필요하다. 이웃 종교에서는 봉사가 하나님의 사명이라고 해서 봉사하는 것을 당연히 하는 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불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자원봉사의 교육이 저희보다 훨씬 더 잘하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지금 이번 사십 주년 준비를 하면서 앞으로 봉공회 훈련 교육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준비를 해야 됐다.
주제 발표 후에는 김혜전 전 중앙봉공회 회장과 우세관 완도 소남훈련원 원장의 지정 토론이 이어졌고 이 세기 봉공활동의 대중화와 세계화를 위하여라는 주제로 발표자들이 종합토론을 펼쳤습니다.
정말 그야말로 신성과 열정과 정.
원불교 하단성적지 부산 역사기념관과 하단교당의 신축 봉불식이 거행됐습니다. 부산광역시 사하구 괴정로의 하단 성적지에서 봉행된 신축 봉불식에는 천백여 명의 재가 출가 교도들이 참석했습니다.
원불교 하단 성적지는 연면적 칠백구십오 점 삼 제곱미터, 지상 삼 층 건물로 일 층 역사관, 이 층 유물관과 나눔터, 삼 층 하단교당 법당과 영모전으로 구성됐습니다. 이날 봉불식에는 성도종 원불교 문화재관리위원장, 정인성 문화사회부장, 영남권 세계교구의 교구장, 내빈 이십여 명이 참석해 영남권 최초 교화지의 신축 봉불을 축하했습니다. 하단교당 양성원 교무의 경종 십타로 시작된 봉불식은 경과보고, 종법사 치사, 축사, 공로자 표창, 설법, 축하 공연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부산 울산교구 오도정 교의회 의장은 원기 백일 년 칠월 기공식을 가진 후 원기 백이 년 삼월 원불교 부산역사기념관으로 공식 명칭을 사용할 것을 교도들과 함께 결의해 마침내 신축 봉불에 이르게 됐다고 경과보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경산 종법사님은 치사를 통해 봉불식을 계기로 하단 성적지가 우리 교단을 크게 알리는 지역의 명소가 되길 축원한다고 치하했고, 부산울산교구 정숙현 교구장이 종법사 치사를 대독했습니다. 정인성 문화사회부장은 처음으로 교구 차원에서 그 지역의 성적지를 역사기념관으로 만든 것은 기쁜 일이라고 말하며 역사기념관을 통한 하단 성적지가 부산교화의 초석이 되리라 믿는다고 기대를 전했습니다. 이날 봉불식에서는 원기 팔십 년 종법사로 내방해 부지 매입을 당부하는 등 하단 성적지에 각별한 성심을 쏟아온 좌산 상사님이 설법했습니다. 좌산 상사님은 원불교가 세계적인 종교로 확장돼도 성적지는 고정돼 있으므로 잘 가꾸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표창 수여 순서에서는 부산울산교구 교도일동, 하단교당 교도일동에게 종법사 표창이 수여됐고, 고 이진주화 교도와 문성숙, 김선민 교도, 건축을 맡은 장길성 소장에게 그동안의 노고를 치하하는 표창과 공로패가 수여됐습니다. 이날 참석한 천백여 명의 교도들은 성적지 야외 마당, 이 층 나눔터, 법당 위 다락방 등 각 장소에 마련된 대형 스크린을 통해 삼 층 대각전에서 진행되는 봉불식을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다울림 풍물패의 길놀이를 시작으로 좌동교당 통기타반의 기타 연주, 부산울산 원음합창단의 합창, 국악인 김금희 교도의 국악공연 등이 축하 공연으로 펼쳐져 참석자들과 함께 기쁨을 나눴습니다.
서울 원음합창단의 정기 공연이 올해로 스물아홉 번째를 맞았습니다.
이번에는 원음합창단의 또 다른 희망둥이 난타팀이 새롭게 출연해 흥겨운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김지연 기자의 현장 취재입니다.
대종사님의 법음을 아름다운 화음으로 전하는 서울 원음합창단의 이십구 회 정기연주회가 마포 아트센터 공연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원불교 이 세기, 세상의 희망이라는 주제로 준비된 정기연주회는 일 부, 이 부, 삼 부로 나뉘어 진행됐으며 찬조 공연으로 원음합창단의 새로운 희망둥이 난타팀의 공연과 한량무 무용 공연이 함께해 더욱 풍성한 공연이 됐습니다. 황도국 서울교구장은 축사를 통해 원음합창단 정기연주회의 멋진 선율과 화음이 전 교도를 비롯한 시민들의 가슴에 새로운 희망을 안겨줄 것이라 확신한다고 밝히고 원불교 이 세기에는 교법도 교화도 문화로 승화시켜 문화의 시대를 열어가길 염원한다고 공연을 축하했습니다. 서울 원음합창단은 이장선 지도교무를 비롯해 유현옥 단장, 신재상 지휘자, 이현주 반주자가 열과 성을 다해 합창단을 이끌어오고 있습니다. 제이십구 회 서울 원음합창단 정기연주회 프로그램의 일 부와 삼 부는 우리 오직 한 길로 라는 주제와 말씀 따라 영겁을이라는 주제로 원불교 교전을 바탕으로 작곡된 음악을 선보였으며 이 부는 추억 그리고 가족이라는 주제로 다양한 합창 공연을 펼쳤습니다.
낮으로 불러도 늘 아쉬운 마음이 부르는 그 이름 평생도록.
더불어 원음합창단의 향연을 더욱 풍성하게 만든 원음합창단 난타팀의 공연은 관객들을 더욱 즐겁게 만들었으며 한량무 한국무용의 공연은 원음합창단의 정기연주회를 원불교 이 세기의 희망이라는 슬로건 아래 인류가 하나 되고 평화로운 세상을 염원하며 희망의 노래와 법음을 전하는 교화자 역할을 하고 있는 서울 원음합창단.
원불교의 문화 정착기를 맞아 교법의 힘과 문화의 힘을 마음속에 새기는 기회였습니다. 더불어 멋진 선율과 화음이 재가 출가 교도들의 가슴에 새로운 희망을 안겨주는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매거진 원 김지연입니다.
전북교구청 대각전에서 가족가요제가 개최됐습니다.
가족가요제는 전북교구에서 만든 노래축제로 가족교화의 희망을 담고 있습니다.
전북교구 가족가요제는 전북교구의 교도가족팀이 참가하는 노래축제로 이 대 이상의 일원가족 구성을 기본으로 하되 삼 대 이상이 참가하면 가산점을 부여해 가족들이 모두 참여하는 가요제의 의미를 살려냈습니다. 효자교당 기타 동아리 찬조 공연으로 시작된 가족가요제에는 모두 여덟 팀의 가족이 참가했습니다.
흥 많은 아들 부잣집 임정현 교도 가족, 사 대가 함께 출연한 김진교 교도의 가족, 마음공부로 진급하는 김명지 교도의 가족, 마음공부 함께하며 행복한 권수덕 교도 가족, 기도하는 마음으로 행복한 이동선 교도 가족, 어머니의 기도와 지혜로 늘 화목한 오신원 교도 가족, 쌍둥이 최용환 교도 가족, 선타원 내 패밀리가 떴다 김원기 교도 가족팀 등 여덟 팀의 가족은 저마다 독특한 의상과 컨셉으로 노래 실력을 뽐내며 풍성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무엇보다 공연팀이 출연할 때마다 각 교당에서 준비한 다채로운 응원전이 눈길을 끌었고 목탁, 경종, 촛대 세트, 금실 일원상 등 불전 도구부터 고추장, 자전거, 퀵보드 등 푸짐하게 준비된 경품 추첨으로 행사 중간중간 웃음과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또 전북교구 사무국 교무들로 구성된 동남풍 사물놀이 찬조 공연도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키며 전북교구 가족교도들을 화합으로 이끄는 시간이 됐습니다.
김혜봉 전북교구장은 인사말을 통해 일원상 앞에서 교도 가족들이 함께 노래하는 이 자리는 가족 교화의 또 다른 의미로 새겨질 것이라며 평생 소중히 간직할 추억으로 남게 될 시간이라고 출연 가족들을 격려했습니다. 이정호 전북교구 사무국장도 가족교화의 활로를 찾기 위해 이번 가족가요제를 기획했다고 말하고 일원 가족으로 하나 되는 모습에서 현장 교화의 동력이 살아났으면 한다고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이번 가족가요제 대상은 창작 동요와 율동으로 무대 구성력을 선보인 김호인 교도가 차지했습니다.
서울교구 어린이 법문축제가 서울교당에서 개최됐습니다.
특히 이번 법문 축제를 기획하며 청소년 교화 담당 성직자들은 원불교를 처음 만나는 미취학 아동을 배려했다고 하는데요.
하늘 사람들의 맑고 밝은 모습, 한지연 아나운서의 현장 취재로 함께하겠습니다.
서울교구 어린이 법문축제가 지난 십팔 일 화창한 일요일 오후에 서울교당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서울교구 어린이들은 서울교당 하늘공원 및 야외 공간과 하이원빌리지 다목적실 등을 열심히 누비며 법문과 놀이가 결합된 프로그램을 체험했습니다. 한 시 삼십 분부터 다섯 시까지 진행된 법문축제는 먼저 서로 모여 인사하는 시작의 시간으로 시작됐습니다. 사회를 맡은 한강교당 정은수 교무는 준비하면서 어린이는 발의 에너지가 많이 있다는 말을 염두에 두고 몸을 활용하고 발로 움직일 수 있는 체험에 비중을 뒀다고 체험 프로그램의 기획 의도를 밝혔습니다.
어린이잖아요. 어린이면 에너지가 발에 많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몸을 활용하고 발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체험 활동 같은 거를 더 많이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놀이마당이나 어, 환경 체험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움직이는 동선들을 많이 생각을 해가지고 제 친구들이 다치지만 않게 잘 돌아다닐 수 있도록 많이 했고.
어린이들이 체험마당을 자유롭게 방문하면서 갑 통장에 도장을 모으는 것으로 진행된 체험 활동은 어린이집 자연학교의 환경체험, 솜사탕 세상, 페이스 스티커, 놀이마당, 브이알 가상 영상체험, 스크래치 그림 만들기, 스트레칭 명상 체험하기, 염주 만들기, 이행시, 삼행시 백일장 등 열한 개의 체험활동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특히 이세은 교무는 스트레칭 명상 체험이 어린이들에게 평소 집중력을 향상시켜준다고 말했습니다.
어, 이 명상 프로그램은 이런 명상을 통해서 아이들이 공부할 때나 생활 속에서 요즘에 워낙 아이들이 자기 자신을 컨트롤하는 걸 되게 힘들잖아요. 그런 컨트롤하는 힘도 찾게 되고 체험 속에서 느낀 것을 생활 속에 가서 좀 활용하게 되면은 어, 집중하는 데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어린이들은 체험 활동을 마감할 때마다 갑 도장을 모으고 갑 마켓에서 원하는 장난감과 간식으로 교환해 노력한 만큼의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교훈을 얻기도 했습니다.
자전거로도 그 전기를 쓸 수 있다는 게 새롭게 알게 됐어요.
환경체험이 왜 재밌었어요?
힘들어서.
엄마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엄마 아빠한테 하고
음, 하고 싶은 말.
교당 다니게 해줘서 감사해요.
체험마당을 마친 후 서울교구 어린이들은 어린이 법문축제의 하이라이트, 도전 경종을 울려라에 모두 참여했습니다. 청년 교도들도 쉽게 풀지 못할 만큼 어려운 교리 문제가 연이어 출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쟁쟁한 실력자의 표정에는 정답에 대한 자신감과 원불교에 대한 긍지가 느껴졌습니다. 치열한 승부 끝에 마침내 서울교당 박종현 어린이가 일 등을 수상해 모든 어린이 앞에서 경종을 울리는 의식을 수행했습니다. 또한 박종현 어린이는 앞서 벌어진 체험 프로그램에서도 가장 많은 갑 도장을 모아 체험왕으로 선정돼 이번 법문축제에서 이관왕을 차지하는 활약을 펼쳤습니다.
저는 거의 그냥 약간 천천히 처음부터 외워가는 식으로 계속 껴맞춰가면서 이어서 그다음 한 문장을 외우면 그다음 문장 이어서 외우고 그렇게 외워서 그냥 공부를 했고요. 근데 <laughs> 이거 이게 그렇게 효과가 있지는 않아요. 그래도 이렇게 좋은 결과 얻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 그리고 뭐 마지막이니만큼 여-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특히 언니 오빠를 따라온 세 살에서 일곱 살 어린이들은 서울교구가 별도로 마련한 선물을 받고 참여가 가능한 프로그램에 별도로 참여해 더욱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이번 서울교구 어린이 법문축제는 예년보다 더욱 활동성을 강조한 프로그램을 대거 배치하고 미취학 아동들을 세심히 배려해 어린이 교화 활동에 새로운 접근을 시도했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매거진 원 한지원입니다. 사단법인 한우란운동의 대표 한지성 대호법이 십구 일 오전 열반했습니다.
원불교 여성회 초대 회장을 지내기도 한 한지성 대호법의 본명은 지현, 법호는 지타원, 세수는 칠십오 세, 법랍은 사십사 년입니다.
지타원 한지성 대호법은 어머니의 인도로 원불교 종로교당에 입교한 후 백낙청 서울대 명예교수의 배우자로서 유신시대의 고초를 원불교 수행으로 이겨내며 평생을 정진해왔습니다.
부친의 희사로 설립된 복지법인 유린동산을 일구며 이사장직을 수행하기도 했으며 특히 천구백구십오 년 원불교 여성회 창립을 주도하며 초대 회장을 맡았고 이천 년 종교의 벽을 넘어선 인류 상생과 평화를 기치로 내건 사단법인 한우란 운동을 발족하고 여섯 개 종단 여성 종교인들과 함께 아프리카, 북한의 난민과 우리 사회 내의 다문화 가정을 돌보는 봉공활동을 펼쳐왔습니다.
고인의 발인은 유월 이십이일 오전 여덟 시에 봉행됐으며 종재는 원기 백이 년 팔월 육일 오후 세 시 종로교당에서 올립니다.